아, 네, 시청자 여러분, 예, 이 방송이 어, 지금 뭐 공격이 들어와서 다시 제가 방송을 재개했습니다. 자, 어, 제가 또 오늘 어, 남대문 경찰서 어, 조사를 받는다고 또 염려해 주시는 분들이 어, 많으셔서 제가 다시 방송을 재개했습니다. 아, 네, 초질가님, 네, 정정당당하게 조사 잘 받고 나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예, 한채연님, 예. 아니, 제가 오늘 남대문 경찰서에서 두 시간가량 어, 사실대로 정정당당하게 조사를 잘 받고 나와서 우리 태극 동지님들에게 인사드리는데 왜 이런 걸 또 방송을 공격을 하는지 정말로 어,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예, 김호경 사장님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홍주만님 감사합니다. 자, 이 방송 공격하는 세력 뭐 딴 이야기 할 안 합니다. <laughs> 예, 딴 이야기 안 하니까 방송 공격하지 마세요. 네, 써니님 덕분에 조사 잘 받고 나왔습니다. 예, 이불동님, 예, 감사합니다. 예, 김영달님 덕분에 조사 잘 받고 나왔습니다. 자, 이제 지금은 어, 버퍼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두 시간, 어, 오늘 남대문 경찰서, 어, 두 시에 출석을 해서 약 두 시간가량 조사를 받고, 어, 말 그대로 사실대로 정정당당하게 진술을 하고, 어, 나왔습니다. 어, 모르겠습니다. 뭐, 어, 담당 경찰관, 어, 말로는 혹시나 한 번 더, 어, 조사를 받을지 안 받을지 그건 뭐 알 수는 없다고 이야기하는데, 일단은, 음, 뭐 이번, 어, 조사로, 예, 끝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네네. 자, 그래서 지금 나, 나오는 길에, 어, 남대문 경찰서 로비에서 또 저를 알아보시는 또 우리 태극 애국 동지님을, 여성 동지님을 만났습니다. 예. 그동안 그 대한애국당, 어, 집회에서 항상 마주쳤던 그런 분인데, 저하고도 뭐 잘 아시는 분인데, 어, 로비에서, 어, 대한문, 대한문 집회를, 어, 좌파 단체들한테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어, 교대로 우리 애국 동지들께서 돌아가시면, 돌아가면서, 어, 집회를, 대한문 집회를 사수하기 위해서, 어, 이곳에서 또 이렇게 지키고 계시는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예, 그분하고, 어, 약 한 이십 분 동안, 어, 이야기를 나누다가 지금 나왔습니다. 예, 조사는 제가 한 두 시간가량 받았습니다. 예, 참, 어, 이렇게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어, 이렇게 또 대한문 집회를 사수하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교대로, 어, 우리 동지들께서 남대문 경찰서 로비에서 이렇게 또, 어, 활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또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여러분 참, 어, 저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이, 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혹시라도 남대문 경찰서, 예, 이곳을 지날 길이 있다면은, 어, 이십사 시간 교대로, 어, 대한문 집회를 사수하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교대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어, 또 애국동지님들께도 좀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장성묘주님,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염려를, 심려를 끼쳐드려서, 어, 죄송합니다. 앞으로 제가 좀 더, 어, 조심해서, 예, 제가 방송, 방송 제목, 그리고 방송을, 어, 할 수 있도록, 어, 제가 좀 더, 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물론 아직 뭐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어, 제가, 어, 여러분들, 어, 우리 태극애국동지 여러분들, 어, 알 권리를, 어, 그래도 제가, 어, 충족시키는 그런, 어, 사람으로서, 어, 방송하는 유튜버로서, 예, 제가 여러분들, 어, 알, 볼 권리, 알 권리를, 어, 침해당하지 않도록 제가 좀 더, 어, 조심해서 방송을 하도록, 어, 다시 이번 기회를, 어, 거울 삼아서, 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준 케이알님, 예, 감사합니다. 예, 윤재훈님, 예, 감사합니다. 한계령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서초동 법원 이야기, 예, 우리 염순태 동지님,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예, 엠에이치비님, 예, 감사합니다. 아, 염순태님, 어, 저도 저 지난번 대한문 쌍용차 노조 분향소 설치 관련 집회 방송으로 제가, 아, 방송 제목으로 시체팔이라는 방송 제목을 달았다가 제가 고발을 당해서 오늘, 어, 남대문 경찰서에서 두 시간가량 조사를 받고 나왔습니다. 예, 어, 성실하게 사실대로, 어, 정정당당하게 조사 잘 받고 나왔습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자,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대한문 어, 집회를 사수하기 위해서, 좌파들로부터 사수하기 위해서 우리 동지들께서 이렇게 이십사 시간 교대로 어, 남대문 경찰서 로비에서 어, 대기하시면서 어, 집회 신고를 하고 어, 남대문, 어, 저 대한문 집회를 사수하기 위해서 어, 노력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어, 이곳 남문, 남대문 경찰서를 인근을 지나가시거나 하면은 또 어, 우리 동지들에게도 어, 응원의 어, 말씀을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깐초님, 예, 잘 받고 나왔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윌리님, 예, 잘 받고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덕분에 일단은 조사는 성실히 잘 받았습니다. 어, 좋은 결과가 저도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예, 예, 남멜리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니키김님 감사합니다. 네, 윌리님 감사합니다. 염려 덕분에 조사 성실히 정정당당하게 예, 잘 받고 나왔습니다. 예, 이서연님 감사합니다. 제가 뭐 한 이 유튜브 방, 우파 유튜브 방송을 뭐 삼 년째 하다 보니까 어, 작년에는 우파한테도 고발을 당하고 올해는 이제 또 좌파한테 고발을 당하는 어, 참 별일을 다 겪습니다. 제가. 대한자유님, 예, 감사합니다. 제이에이치에스님 감사합니다. 염려 덕분에 조사 잘 받고 나왔습니다. 자, 저를 비롯해서 음, 대한문 어, 쌍용차 노조 분향소 집회 관련해서 어, 고소 고발을 당한 우리 어, 애국 동지님들도 어, 아무쪼록 조사 잘 받으시고 어, 가능하면 다 모든 분들이 무혐의로 어, 잘 조사가 마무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물론 저도 어, 일단은 결과를 지켜봐야 할 입장이기 때문에 저도 어, 최선을 다해서 예, 어, 조, 조사에 임했고 어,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염려해 주셔서 어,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염려 덕분에.
자, 어, 이달, 어, 이십, 네, 이십육 일이면은, 어, 번개시장이 지난 칠월 이십팔 일, 어, 노회찬 잔치국수, 어, 사 분 오십사 초 동영상을 편집해서 올린, 올린 결과로, 어, 신고를 당해서 정지가 당해서 정지를, 실시간 방송 정지를 당하고, 어, 이제 삼 개월, 어, 이달 이십육 일이면은 삼 개월, 어, 실방 정지가 해제가, 해제가 됩니다. 어, 이번 경찰 조사를, 어, 거울 삼아서 제가 좀 더, 어, 정말 영리하게, 예, 우판에 있는 좌파 뿌락지든 좌파든 제가, 어, 신고의 빌미를 제공하지 않도록 좀 더 신중하게, 예, 방송을 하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구독 많이 해주시고, 예, 어, 시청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는 뭐, 어, 방송 제목을 그냥 날짜로 먼저 제가 넣어야 되겠습니다. 날짜, 예, 날짜로 넣거나 뭐 암호를 걸거나, 예, 암호, 암호로, 어, 방송 제목을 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아, 하여튼 조심해야겠습니다. 예. 예, 태블릿 조장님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덕분에 조사 성실히 또 정정당당하게 조사 잘 받고 나왔습니다. 아, 좋은 결과가, 어, 나오기를 저도 희망하고, 어, 또 그렇게, 어, 되리라, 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염순태님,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laughs> 예, 엠에이치비님, 예, 생뚱맞은 방제, 방제. 어, 오히려 우리, 어, 시청자들 주목을 끌지 않을까, 예, 좋은 아이디어십니다. 예, 한번 제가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 현장 상황하고 걸맞지 않은, 예, 생뚱맞은 방송 제목을 올리더라도 여러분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이달 이십육일이면은 방, 번개시장 실시간 방송 정지가 해제가 됩니다. 예, 그때까지라도 정정당당티비 많이, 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뭐 제가 오늘 두 시간 동안 조사를 잘 받고 나왔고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어, 보고를 드렸습니다. 어, 이곳 남대문 경찰서 로비에서 대한문 집회를 사수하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여기서 교대로 대한문 집회 사수를 작전을 하고 있는 우리 애국동지님들이 계시다는 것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어, 지나시는 길에, 어, 격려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박노등, 예, 우리 큰형님, 예, 조사, 어, 성실히, 예, 정정당당하게 잘 받고 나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어, 우리 번개시장, 예, 을 염려해 주신 우리 동지님들께, 어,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리고, 내일, 어, 서청대 오후 두 시 집회, 어, 많은 또 참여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는, 어, 방송 제목, 예, 방송 제목을, 어, 문제를 삼았습니다. 예, 다른, 다른 문제는 없었습니다. 예, 단순히 방송 제목, 방송 제목만 문제를 삼아서 제가 사실대로, 예, 조사에 성실하게 임했습니다.
자, 태극 애국동지 여러분, 내일 어, 모르겠습니다. 오늘 또 저녁에 제가 방송을 할 수 있을는지, 예. 하여튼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고, 어, 내일 서초동, 어, 서청대 오후 두 시 집회 여러분 잊지 마시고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방송에서 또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관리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염려해 주신 우리 태극 애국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맹호!